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인생의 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이 길어지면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곳이 있다면 교회입니다. 예배가 영상으로 전환되면서 예배의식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일이면 당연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교제하면서 축제로 드리던 예배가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리다 보니 예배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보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점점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신앙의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단의 속임수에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믿음으로 종교생활이 아닌 신앙생활을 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과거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 나라는 그야말로 종교적인 사회였습니다. 그 나라에 살던 유대인들은 어쨌든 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율법을 읽고 성전에서 제사 지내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처럼 똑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종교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었고 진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도 그 당시 그 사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서기관과 과부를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형식적인 신앙이 아닌 참된 신앙에 대한 깨달음을 주고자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에 기록하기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듣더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메시아의 또 다른 이름 중 하나인 다윗의 자손이란 명칭을 쓰는 데 대해서 유대 종교 서기관들은 못마땅했습니다.
메시아는 분명 혈통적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도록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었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부분 유대인은 오실 메시아를 다윗처럼 정치적으로 힘있는 군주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윗 시대처럼 힘있는 전성시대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들이 바라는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믿어야 할 신앙의 대상으로서 메시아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메시아는 당연히 이래야 할 것이다 라고 자기네들이 기획 의도대로 정해놓고 기다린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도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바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다윗 왕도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라는 말로 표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을 최후 심판날이 올 때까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도록 명령하시는 말씀은 메시아는 정치적 군주가 아님을 분명히 하는 말씀입니다. 이는 비록 육신으로는 자기 혈통을 타고 태어날 메시아지만 그 메시아는 다윗왕 자신에게도 어디까지나 주가 되시며 더욱이 이스라엘의 왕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장차 최후의 심판을 주도하실 심판주이심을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를 향하여 다윗의 말을 인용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오실 메시아를 성부 하나님과 동격의 심판주로 높이 받들고 있었고 성경은 바로 그런 메시아를 정확하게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의 예를 들면서 신앙인의 모습을 칭찬했습니다. 어떤 과부가 두 렙돈을 연보궤에 넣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여러 나라의 화폐들이 통용되고 있었지만 이 렙돈은 유대 화폐 중에서 가장 작은 액수의 동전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화폐 가치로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당시 보통 사람에게는 연보할 가치조차 없는 적은 것이었다는 사실과 그 과부에게는 생활비가 될 만큼 큰 것이었음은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은 그 과부의 헌금하는 모습을 보시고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그가 바친 헌금은 비록 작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가진 것의 최고와 전부를 다 바친 헌금으로 받으셨습니다.
이런 모습이 신앙인의 모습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세상을 따르면 세상의 수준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르면 하나님의 수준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준 있는 신앙생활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